당신이 생각하는 하나님은 어떻게 생겼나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인간은 죄인이 되었고 우리들을 위해 아들 예수님을 보내셨죠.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돌아가셨지만 부활하셨어요. 그 예수님을 잘 믿으면 돼요.
난 예수를 믿으니 거짓말해도 구원받을 거야.
성령님은 안 떠나.
죄를 지어도 하나님이 다 이끌어 주실 거야. 지금은 돈이 중요해.
나중에 열심히 믿지 뭐.
주일 하루면 난 할 일 다 한 거야.
어떤 것도 죽기 전에 회개기도 한 번 하면 다 용서될 거야.
그럼 이제 어떤 죄도 회개하면 용서가 돼? 그러니 거짓말쯤이야.
난 할 일 다 한 거야.
뭐야, 이건 괴물이잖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만이 하나님을 제대로 그릴 수 있습니다.
에베소 그 사 장, 사 장 넘어가면요, 십오 절. 자, 우리 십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 누구에게까지 자라야 된다고요? 예수님에게까지 자란다. 그게 바로 예수의 제자가 된다는 말입니다. 작은 예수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자라는 말하고 제자가 된다는 말하고 같다는 것을 여러분이 인정을 하세요. 그리고 예수의 제자라는 말은 예수 닮은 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말, 기억하기 쉽게 작은 예수다 이런 말을 우리가 씁니다. 그래서요, 성경을 가만히 보면요, 무서워요. 왜 교역자를 주셨다고요? 성도를 예수의 제자 만들라고. 그 다음에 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보면 성경을 주신 목적도, 성경을 주신 목적도 성도를 예수의 제자로 만들기 위해 주셨다고 그랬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왜 이렇게 주셨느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여금, 다시 말하면 예수 믿고 돌아온 성도로 하여금 온전한 사람을 이루도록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온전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성경 주셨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왜 성경 손에 들고 날마다 읽고 묵상합니까? 예수 닮은 온전한 자, 작은 예수, 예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이 말씀을 배우고 묵상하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교역자 주신 목적도 모든 성도를 예수의 제자 만들도록 하기 위해 주셨고, 성경을 주신 목적도 모든 사람을 예수의 제자로 만들기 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목회할 때, 그는 직접 목회는 안 했습니다만은 골로새 일 장 이십팔 절 보면 그랬어요. 자기가 골로새 교회를 목회할 때 오직 목회하는 목적은 뭐냐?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사람을 만드는 데 있었다 그랬습니다. 이게 바울의 목회 목표였습니다.
이 사실을 오늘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므로요, 교회에서는 목회자는 성경을 들고 성도를 예수님 닮은 온전한 자로 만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른 목회요, 바울이 보여준 목회의 모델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한 목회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간적인 이야기 좀 합시다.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럽지 않아요? 아니, 이야기 좀 해보라고요. 작은 예수 된다는 말이 부담스러워요? 안 돼요? 세상에 완전한 자, 온전한 자라는 말을 이거 우리가 함부로 입에 올릴 수 있습니까? 이 세상에 누가 온전한 자가 있어요? 누가 완전한 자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중에 누가, 누가 뭐 여러분 예수 닮았다고 고개 들고 자랑할 사람이 있어요? 우리 교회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옥 목사가 날마다 예수의 제자 되자고 떠드는 사람입니다만 날 보고 예수 제자 닮았다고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한번 물어보세요. 옥 목사님이 예수님 제자, 작은 예수다운 데가 있습니까? 하면 한참 가만히 있어요, 다들. 아무도 예수 닮았다고 자신 있게 내놓을 사람 없어요. 예수, 예수 믿고 은혜 받고 삼십 년, 사십 년 거룩한 삶을 산 사람도 내가 온전하다고 내놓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몰라요. 왜 성경을 읽다가 예수의 제자가 되어야 된다 하는 말을 발견한다든지 온전한 자가 되라 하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항상 마음이 편치를 않아요. 저의 심정이에요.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안 편해요. 스트레스 받아요. 스트레스 받아요. 네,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서 은근히 마음에 좀 불만이 있죠. 하나님, 되지도 않을 일을 왜 자꾸 요구하십니까? 예? 우리가 어떻게 작은 예수가 됩니까? 하나님, 이 세상에 완전한 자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왜 자꾸 완전한 자가 되라고 그러세요? 괜히 스트레스 받게 말이죠. 아, 우리가 이런 불평을 할 때도 있어요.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저에게 하나님이 큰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도 이 깨달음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깨달음이에요. 왜 하나님이 부담스럽게 되지도 않을 일을 요구하실까? 오르지도 못할 정상을 왜 올라오라고 자꾸 손짓을 하실까? 안 될 줄 뻔히 아시면서 왜 이것을 요구하실까?
그렇게 마음으로 고민을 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는데 하나님이 이런 깨달음을 주셔서, 야, 옥 목사, 너 대답 좀 해. 내가 누구냐? 하나님이죠. 아, 그렇게 말하지 말고 좀 더 다정스러운 말로 표현해봐. 내가 누구야? 누구요? 아버지죠. 아바 아버지죠. 뭐 아버지도 아버님이 아니에요. 아버님이 아니고 아빠예요. 아빠. 하나님이 내 아빠라 말이에요. 그렇죠? 아빠예요. 예, 예, 아버님이 아니죠. 아버지 되시죠. 아빠 되시죠. 그래, 맞았어. 그럼 내가 네 아버지 아니냐? 그러면 부모치고 자식에게 최선의 것을 요구하지 아니하는 부모 봤냐? 아무리 코가 납작하고 입이 크고 못생긴 자식을 낳아도 자기가 낳은 자식인 이상 부모는 최고의 것을 소원합니다. 맞아요? 안 맞아요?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 유명한 사람, 머리도 가장 좋은 사람, 그 다음에 모든 면에서 갖추어진 훌륭한 인격자, 지도자 되기를 원하는 마음을 다 갖고 있어요. 너는 지질이 평생 이 등만 해라, 꼴찌만 해라, 이런 부모는 아무도 없어요. 모두가 일 등이요. 그러니까 젊은 저, 저 뭡니까 남녀들이 결혼해가 자식 낳으면 자기 자식이 전부 다 천재같이 보이잖아요. 왜냐하면 자식에 대해서는 최고의 것을 기대하는 게 부모의 심정입니다. 여기에 아니요 할 사람 있어요? 없죠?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강영우, 강영우 박사라는 분 여러분 잘 알고 계실지 모르겠어요. 사람이 오르지 못할 산은 없다 하는 베스트셀러를 쓴 사람이에요. 그리고 우리 한국에서는 맹인으로서는 미국 가서 제일 먼저 박사학위를 받은 분이죠. 그리고 미국의 일리노이 대학의 교수로 있고 지금은 부시 대통령의 보좌관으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이 사람이 중학생 때 축구공에 맞아가지고 실명을 했잖아요. 자기가 실명을 하자마자 아버지 세상 떠났죠. 어머니가 시름시름 앓다가 세상 떠났죠. 사 년 사이에요. 아버지 세상 떠나, 엄마 세상 떠나. 그리고 고등학교 다니던 누나가 이제는 부모 없으니까 밑에 있는 동생, 봉사가 된 동생까지 동생 세, 세, 셋을 거느려야 되니까 고등학교 그만두고 봉제공장에 들어가서 밤이고 낮이고 씨름하면서 먹여 살리려고 하다가 그만 병이 들어가지고 열여덟 살에 그냥 죽었어요. 그러니까 집안이 그냥 콩가루 집안이 된 거예요, 전부. 이 가정은 예수 믿는 집안입니다. 강영호 박사도 모태신앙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마치 저주를 하시듯이 가정이 엉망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는 와중에서 하나님 앞에 눈뜨게 해달라고 병원에 엎드려 몇 년을 기도하면서 수술도 몇 번을 받았는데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았어요. 결국 시력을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그때 어느 목사님이 찾아와서 사도 바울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평생 몸에 가시를 안고 살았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가시가 사도 바울에게는 능력이 되었고 기쁨이 되었습니다. 강영우 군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실명이 고통이 아니라 기쁨이 되고 능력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가르쳐 주었어요. 그래서 자기와 사도 바울을 동일시하기 시작하면서 강용우 박사의 기도가 달라졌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셔가지고 연세대학 들어가고 나중에는 참 천사 같은 아내를 만나게 하시고 미국 유학 가서 아들 둘을 낳았어요. 낳았는데요, 얼마나 이 눈 못, 어, 앞을 못 보는 아버지가 아들 둘을 놓고 얼마나 정성을 쏟았는지요. 왜냐하면 자기 아들 둘을 최고의 인물로 만들고 싶은 욕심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맞아요, 안 맞아요? 이걸 뭐 부모로서는 뭐 괜찮은 거예요. 자기 자식 놓고 착각하는 것은 그것은 괜찮아요. 뭐 백 번 착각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우리 자식이 아들 두 놈 최고의 인물 만들겠다 하는 욕심을 가지고 그가 애를 썼는데, 밥 먹을 때마다 자식들 앞에 앉혀놓고 이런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두 아들이 자신만을 위한 이기적인 삶을 살지 않고 오로지 다음 세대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영광과 인류 복지를 위해서 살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갖추어 주시옵소서. 밥 먹을 때마다 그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는 저녁에 애들이 시간 딱 여덟 시 되면 침대에 눕히는데, 눕히고 나서는 불 딱 꺼버리고는 아버지가 그 옆에 앉아가지고 자녀들에게 잠이 들 때까지 위대한 위인들의 이야기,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의 이야기를 계속 해주는 것입니다. 애들이 잠이 들 때까지. 그러니까 불 꺼놔도 되지 않아요. 뭐 아버지는 책 들고 읽을 필요가 없는 사람이니까. 뭐 불을 끄나 불을 뭐 불을 켜, 켜나 뭐 똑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밤마다 자식들을 눕혀놓고는 이 아이들의 마음에 아버지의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이 아이들의 마음에 아버지의 꿈이 자리를 잡도록 하기 위해서 식사 때마다 기도하고 밤에 잘 때마다 가서 어떤 때는 점자를 가지고 책을 읽어주기도 하고, 그리고요, 더 걸작은요, 애들을 붙들고 이제 애들이 좀 커가지고 붙들고 공원에 나갈 때도 애들에게 위대한 인물들의 이야기, 성경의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해주기 위해서 아버지가 미리 예습을 한대요. 외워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애들 손잡고 나갈 때는 그저 계속 어떤 이야기를 하면서 애들의 상상을 펴게 만드는 것입니다. 꿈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심지어 목욕탕에서 목욕을 시키면서도 이야기를 해줬다고 그래요. 여러분, 이런 부모를 참 가진 아이는 행복한 아이기는 하지만 대단하지 않아요?
하여튼 최고의 자식을 만들고 싶다는 아버지의 욕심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욕심대로 하나님이 축복을 하셨어요. 두 놈 다 머리가 좋아가지고 하버드 대학을 들어갔거든요. 하버드 대학의 입학 원서에 이런 어, 답, 어, 시험지가 있대요. 원서예요. 학생, 당신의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사건이나 경험이 무엇인지 적으십시오. 그런데 거기에 큰아들이 뭐라고 적었느냐 하면은 그 답안지에 이렇게 적었어요. 아버지가 잠자리에서 읽어주신 이야기들이 나에게 끼친 영향, 이것이 가장 큰 영향이요 감동이었습니다. 이렇게 딱 적었어요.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했지만 길게 적었어요. 제가 그걸 읽으면서 얼마나 충격받았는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그 아들은 아버지가 눈을 못 보는 것이 한이 되었는지 나중에는 박사가 된 다음에 안과 의사가 되고, 둘째 놈은 변호사가 되고. 부모는 누구든지 자식을 보고 최고의 것을 요구합니다. 이게 부모의 심정이요. 그러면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자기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서 우리 대신 죽도록 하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보고 어떤 소원을 갖고 계실까요? 적당히 세상 살다가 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되는 대로 살아도 돼. 내가 항상 용서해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되세요. 그러므로 우리를 중생시켜 자기 자식 만든 다음부터는 최고의 것을 요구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최고의 것을 요구하세요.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최고의 것을 요구하지 않는다면은 진짜 우리 아버지가 아니죠. 하나님의 최고의 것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닮은 제자가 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 최고의 것이 뭡니까? 예수 닮은 온전한 자 아닙니까? 온전한 자가 되라고 요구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정하셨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목적이세요. 그런데 이게 말이죠, 부담스러우니까, 목사님들도 부담스러우니까 이 설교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자기 모습은 뭐, 뭐, 예수 닮았다기보다는 꼭 무슨 누구 닮은 것 같은데 자꾸 예수, 예수 닮으라고 그러니까 부담스럽잖아요. 뭐, 제가 느끼는 심정 똑같이 목사님들이 느끼세요. 그러니까 잘 말씀을 안 하세요. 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성경으로 해석할 때도 이걸 자꾸 종말론적으로 해석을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또 어려운 말씀해서 죄송해요. 종말론적으로 해석을 하려고 그래요.
제가 지금 여러분이 알아들으시는지 못 알아들으시는지 좀 보는 거예요. 알죠? 예, 예, 우리를 뭘로 취급하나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 가끔 못 알아들으시는 분이 계셔서 그래요. 세상에서는 적당히 어떻게 예수 믿고 뭐 어떻게 살아도 괜찮다. 나중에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 앞에 딱 서면 그때는 누구 닮은 사람이 된다고? 예수님 닮은, 예수님을 쏙 빼닮은 사람이 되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오. 이게 종말론적으로 이 말씀을 해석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우리가 세상을 뭐, 뭐 살면서 세월이 흘러 예수님이 재림하시게 되면 나도 모르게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 갑자기 변화되어가지고 주님 앞에 설 테니까 뭐 그거 지금 세상에 되지도 않을 일을 가지고 예수님, 예수님처럼 되라, 뭐 작은 예수가 되라, 뭐 온전한 자가 되라, 뭐 그렇게 계속 이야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나중에 자연스럽게 될 텐데 뭘 그렇게 하느냐 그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 들으니까 기분 좋지요? 기분 좋지 않아요? 그런데 그게 진리입니다. 왜 진리냐면 우리가 죽어서 주님 앞에 서면 우리 모두 예수님을 빼닮은 사람으로 서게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재림하시면요, 우리 모습이 전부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바뀝니다. 할렐루야! 그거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그때가 있으니까 이 세상에 살 동안은 그런 문제를 가지고 신경 쓸 필요가 없다 하고 가르치면 문제가 이제 여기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런 식으로 가르치면 우리 성경 말 신약 성경 이분의 일은 칼로 도려내버려야 됩니다. 읽을 필요가 없어요. 읽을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욕심이 뭔지 알아요? 하나님의 소원이 뭔지 알아요? 천국 와서 예수님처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자동적으로 돼요. 이 세상에 살면서 하루하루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이 안디옥에 가서 전도할 때 사람들이 보면서 별명 하나를 지어주었어요. 무슨 별명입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별명이에요. 요즘 말로 크리스찬이에요. 그 의미가 뭔지 아세요? 작은 예수란 뜻이에요. 안디옥에 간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도를 하는데 사람들이 보니까 꼭 예수 닮은 티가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리스도인이라고 별명을 지어줬어요. 이 세상에 살 때부터 예수님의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를 주님이 원하는 것입니다. 꼭 마지막 때 예수 닮은 사람이 되는 것만이 아니고 이 세상에서부터 점진적으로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삶, 아름다운 삶을 보여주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그래서 우리 보고 제자가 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보고 완전한 자가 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강렬한 심정을 우리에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사실을 등한히 여기면 안 돼요. 오늘날 여러분 한국교회가 맛 잃은 소금이 되어가는 이유가 어디 있는지 압니까? 하나님의 이 간절한 소원을 우리가 등한히 하고 신앙생활했기 때문입니다. 교역자는 하나님의 이 간절한 소원이 어디 있는가를 철저하게 가르치지를 않았기 때문에 오늘날 한국교회가 이 모양이 된 것입니다. 얼마나 한국교회가 맛을 잃어버렸느냐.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이에요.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으로 한국교회가 지금 위기를 맞고 있, 맞고 있어요. 데이터 하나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까요? 감리교 신학교 이원규